선거의 신 이해찬 전 대표의 컴백 소식이 화제입니다. 지난 총선에서 180석을 안겨준 이 전 대표의 선대위원장 컴백은 당연 흥분을 하지 않을 수 없는 소식입니다. 보도 내용을 보면 이렇습니다. 14일 복수의 야권 관계자에 따르면 이 상임 고문은 4월 총선을 이끄는 선대위원장직을 맡아달라는 제안을 이 대표로부터 받았다. 이후 당 고위 관계자가 이 상임 고문을 만나 관련 논의를 했다고 한다. 이에 이 상임 고문이 사실상 선대위원장직을 맡기로 결심했다는 관측이 나온다. 이 상임 고문과 이 대표는 지난달 21일 오찬을 함께하며 총선 승리를 위한 해법을 모색한 바 있다. 이 대표가 이 상임 고문에게 선대위원장을 맡아달라고 요청했고 이 상임 고문은 이를 긍정적으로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진다. 지난 총선을 승리로 이끈 이 상임 고문이 선대위원장으로 나선다면 이 대표의 부담감도 한층 덜 수 있다는 평가다. 당 지도부는 최근 선대위 구성 관련 논의를 시작한 것으로 알려졌다. 당 관계자는 전직 당대표나 총리 등을 선대위원장으로 모실 수 있다며 이 상임 고문이 선대위원장을 맡는 시나리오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고 민주당 입장에선 너무나 든든하다고 말했다. 라는 보도입니다. 네, 좋습니다. 아주 신나는 부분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렇게 하시는 이유가 있죠. 영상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무슨 친문 친명을 가르고 이런 문제를 떠나서 총선을 민주당 입장에서 어떻게 유리한 구도로 치를 것인가 하는 문제인 건데, 윤석열이라는 희대의 희한한 후보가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결국 질 수밖에 없었는가 생각해보면 구도상으로 구도를 불리하게 만들었었던 인사들, 그게 이제 노영민 비서실장 같은 경우는 소위 부동산 실패론의 핵심 인자 중에 한 명 아니겠습니까?
네.
본인이 청주집하고 뭐 강남집 중에 강남집을 살리고 청주집을 팔았잖아요. 똘똘한 한 채를 지키셨지 않습니까?
똘똘한 한 채.
맞아요.
그게 그 당시에 국민들한테 줬었던 그 신호의 강력함.
네.
도대체 뭐 하는 정부냐라는 그 신호.
음.
그거를 대통령 비서실장이라는 사람이 그렇게 잘못을 했으면 거기에 책임지고 이런 구도에서는 선거에 나서면 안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재명 대표께서 단호하게 수박들을 치려고 하시는 겁니다. 여기서 이분을 말씀 안 드릴 수 없습니다. 조국신당 리셋코리아 장영승 대표 페북글 잘 아실 겁니다. 이거 이슈가 된 상황에도 저는 따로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민주당 내에도 직접 가결표 때린 자들도 있고 지금 조국 신당으로 지지층 내 분열이 있을 필요는 없죠. 그러나 문제가 된 마지막 포스팅 부분을 수정했습니다. 이렇게 말이죠. 이건 얘기가 좀 다릅니다. 조롱을 하는 것입니다. 지지층을. 조국 전 장관이 출마한다는 소식은 1년도 더 전에 믿을 만한 분에게 직접 들었습니다. 제가 가장 걱정하는 부분이 이런 사람이 조국 전 장관 출마를 부추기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관련해서 해당 문제에 대한 치명적 문제 여러분들께 안내드리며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조 전 장관도 지역구는 안 돼요. 왜냐면 지금 2심에서도 유죄 났잖아요.
법률가로서 30에서 뒤집어질 것 같습니까?
가능성이 굉장히 낮죠. 근데 왜냐면 이게 1심, 2심이 또 판단이 달랐으면 모르겠는데 같았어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법률가들이 저렇게 생각하잖아요. 30에서 안 뒤집어진다. 그런데 혹시라도 조 전 장관이 지역구에 나와갖고 민주당이 거기 후보 안 내줘하고 당선됐다. 그럼 다시 선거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비례는 조 전 장관이 2번 받았다.
그래서 보궐이죠. 승계하죠.
1번은 여성이 받아야 되니까. 2번 받았다. 그러면 3번이 승계하면 되잖아. 뭐 그런 거기 때문에 이 조 전 장관 지역구 나오면 안 되고 비례로 가야 된다. 그랬을 때는 조 전 장관이 본인이 나온다면 2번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2번 받으려면 몇 프로가 필요하느냐? 이것도 봐야 되는 거예요. 일단 조 전 장관이 나가서 이렇게 신당 만든다 그러고 어쨌든 언론에 주목받고 이게 스포트라이트 받았기 때문에 처음에는 좀 높은 지지율로 출발할 거예요. 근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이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지금 봤잖아요. 개혁신당이고 뭐 그전에는 전부 다 막 12% 가다가 툭 떨어졌잖아요. 무조건 떨어지게 돼 있어요. 조 전 장관 떨어지게 될 텐데 떨어질 때 이준석처럼 패착을 두면 안 됩니다. 막 마음 급해가지고 막 지금 이낙연이랑 손잡고 이준석 완전한 패착이거든.